안녕하세요. 2조 스마트 stroller 최종 보고 발표를 맡은 이은지입니다. 스케줄, 이슈, 시스템 디자인, 하드웨어, 코드, 시나리오, summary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7주차까지 예제 실습과 함께 과제 계획을 진행하였고 작품 설계와 프로그래밍을 11주차까지 병행하였습니다. 중간 보고 및 오류 수정과 작품 테스트를 진행하였으며 13주차에 완성하여 이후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일정 온도 밑으로 떨어질 경우 가림막이 올라간 상태에서 스마트폰 제어가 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설계 이슈에서 추가적으로 안전성을 위해 스위치를 추가하여 제어를 원할 시에만 자동 제어가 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아트메가 128 보드로 Atmel Studio와 MIT App Inventor 툴을 이용해 디자인하였습니다. 스마트폰과 연결된 AVR 보드에서 온습도와 조도를 읽고 서보, LED, UVC LED를 제어합니다. 산책 경로 기록과 수유시간 알림은 휴대폰 내에서 작동합니다. 시스템 디자인은 중간 보고 화면에서 가림막 자동 제어 스위치가 추가된 화면입니다. 하드웨어는 기존의 유모차 하단에 보드를 놓는 방식 그대로입니다. 코드 설명입니다. 로그인 화면 블록과 아이디 비밀번호 저장 블록입니다. 회원가입과 로그인 버튼을 눌렀을 때 블록입니다. 메인 화면 디자인 블록입니다. 산책 경로 기록 블록입니다. 수유시간 알림 블록입니다. 모터, LED, UVC LED 제어 블록입니다. 음성명령 제어 블록입니다. 자동 제어 블록입니다. LED 코드입니다. LED 코드와 UVC LED 코드입니다. 조도 센서 코드입니다. 온도 코드입니다. 시나리오 설명입니다. 먼저 어플에 처음 들어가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되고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메인 화면인 자동 제어 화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서 산책 모드를 누를 경우 이 화면이 나오는데 산책 시작을 누르고 산책 끝을 누르면 이렇게 경로가 저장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경로 세 가지를 저장하고 각각 버튼을 눌러보면 경로가 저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시나리오입니다. <clears throat> 드라이기를 통해 온도가 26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가림막이 자동으로 닫힙니다. LED 스마트폰 제어입니다. 조도 센서에 따른 LED 제어입니다. 스마트폰으로 UVC LED 작동입니다. 수분 감지 시 휴대폰에 기저귀 교환이라는 문구가 빨간색으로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smart stroller를 통해 자외선 보호, 기저귀 알람과 수유시간 알람, 내부 소독 기능을 통한 살균 안심, LED 조명을 통한 안전거리 확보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희 조는 구현하고자 했던 모든 기능을 구현하여 자체 평가 항목을 모두 달성하였습니다. 참고 자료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